자, 헤어진 남자친구 생각해주세요.
쟤 진짜 울어요.
오케이. 자, 슬픔.
<laughs>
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앞에 친구가 치킨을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아리 송이라고. 이렇게.
야! 야! 야!
<laughs>
오랜만입니다.
여기는 습지네요. 들어가는 거 아니죠?
들어갈 거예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번에 화성시에서 갯벌 찍었잖아요.
네.
철새들이 저 추운 나라에 있다가 따뜻한 남 가기 전에 여기 많이 들러서 쉬고 가는 곳이래요. 화성시에서 람사르 보호 습지 지역으로 지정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여기도 좀 살펴보면서 한번 미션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게스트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저 사진 찍고 있어.
저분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연인을 불러요? 나는 혼자인데. 안녕하세요. 오, 카메라 좋은 거다.
안녕하세요.
어휴, 찍었어, 찍었어.
오. <laughs>
보셨죠, 이거? 어휴.
안녕하세요. 배우 겸 사진작가 활동하고 있는 신준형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와, 왠지 잘생겼더라.
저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요.
우와.
오늘 이제 모델로 도와드리려고 왔습니다.
저희가 작가님 모였으니까 사진 한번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죠.
네, 좋습니다. 뛰어서 하나요?
<laughs> 우리만 뛰고 있는 거 아니야 또?
야!
이 방송은 다음과 같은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두 명의 텐션 높은 분들이랑 같이 <laughs> 이제 촬영을 해볼 건데 제가 카메라를 전혀 몰라요. 크면 좋은 건가요?
궁금하다.
크면 비싸요.
아, 크면 비싸요?
<laughs> 비싸면 좋은 거죠.
좋은 거네요.
큰 렌즈 같은 경우엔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써 있어요.
네.
이만큼의 거리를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
망원 렌즈 그런 거구나.
맞아요. 망원 렌즈. 많이 알고 계시네요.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두 가지가 있어요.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 조리개는 사람이 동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메라의 빛을 조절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거네요.
아, 이거는 포커스.
앞에 있는 거. 아, 뭐가.
<laughs> 이렇게 숫자가 줄어들고 늘어나는 게 있잖아요.
아, 네.
이게 F값인데 낮은 숫자로 갈수록 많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빛을 더 많이, 그쵸?
많이 좋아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오, 뱀.
그거고, 네. 다음으로는 셔터 스피드.
찰칵 하는 거, 찰칵.
네. 찰칵이냐 찰칵이냐.
찰칵.
지금 새가 막 날아다니고 있잖아요.
네.
그 나는 모습의 정지 영상을 찍고 싶다. 그러면 스피드가 그쵸?
빨라!
빨라요, 빨라.
빠르면 날아가다가 이 상태로 잡히는데 셔터 스피드가 느리다, 이 흔들림까지가 나오는 거죠. 잔상으로.
아,
두 부분을 알고 계시면 아마 촬영하실 때 생각하는 걸 나타내기에 편하실 것 같아요.
미션을 한번 해볼까요?
아,
미션이요?
저희 항상 분석기 대결하니까
좋습니다. 그죠?
아,
네 가지 주제를 선정을 해드릴게요. 인물, 풍경, 여기에 야생동물이 많아요. 철새를 비롯해서. 3번은 동물, 4번은 자유주제, 지신 분이 점심 사기.
저렇게 올 때마다 돈을.
모델이 지금 세희님 한 분이 오셨잖아요.
네.
이기신 분은 세희님하고 찍고 지신 분은 스태프 중에 한 명 고르시는 거예요.
아, 또 게임 여신 나와야지.
제가 또 진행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우리가 또 영화 명대사 맞추기 게임입니다.
정답!
정답!
잠깐만.
준영! 말죽거리 잔혹사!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옷싸움 따라와! <laughs> 준영!
핏블리!
핏블리!
아!
이영애.
<laughs> 준영, 친절한 금자씨.
자, 하와이.
드릴까요?
핏블리 하와이. 아니야?
진짜로? 정답! 핏블리님과 저는 친구죠!
아!
그러면 어떤 분과 함께 하시겠어요?
전 화면을 꽉 차게. 여기 거야.
<laughs>
지금 한번 가볼까요?
사진 찍는 장소 안쪽에 아주 굉장히 넓은 습지가 펼쳐져 있으니까
아시죠? 화성호의 동물들. 여기가 화성호래요. 알고 계셨어요?
오, 여기가 화성호구나.
<laughs>
<laughs> 아, 여기 되게 이쁘다.
이런 식물 하나 허투루.
자, 모델님 그대로 앞에 보고 가세요. 앞에 보고. 배고프다 배고프다. 아이야. 오케이, 나왔어. 배고픔에 절규하는 모습. 동물 대박 하나 찍고 싶다. 저희 모델님 동물인 척 해주세요. 없어요. <laughs> 아이고, 저 야생동물 좀 찍게 배 좀 내밀어 주세요. 오케이, 야생동물 찍었어요. 화성에서 곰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곰.
보면은 중간 정도라 이쁜 것 같은데 여기에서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네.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세인이 한번 가보시면, 자, 헤어진 남자친구 생각해주세요.
쟤 진짜 울어요.
오케이. 자, 슬픔.
<laughs>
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앞에 친구가 치킨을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사진을 볼 때, 자, 이 상태에서 샤우팅. <laughs>
이거 살짝 이렇게 해볼까? 일어나서 조금만 더 뒤로 가보자.
왜 이렇게 진심이야 지금?
아, 나 이길 거야. <laughs> 내가 핏블리님한테 영향을 받아서 조금 새로운 사진을 찍어봤어.
아, 그래? 사진은 그러면 어떠셨어요? 찍어보셨는데?
사진 찍으면서도 계속 풍경에 눈이 가서 너무 힐링?
정말 오랜만에 초록색을 봐서.
맨날 쐬보시다가.
은색 꽃이다가
<laughs>
덤벨 바벨 이런 거 보다가 여기는 데이트하러 오기도 좋고 자전거 타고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
검정. 아이가 있으신 분들 이렇게 체험도 해보고.
맞아.
일단 사진 다 찍으셨나요?
아, 저는 무조건 이긴다고.
저는
사진은 여러분 표현이에요. 지금 가볼까요?
네.
자, 그러면 작가님 작품을 볼게요.
좋습니다.
발바닥 발자국
여기 있는 친구들이 있는 걸 방해하고 싶지 않았어. 너무나 귀엽게 발자국이 딱 있더라고요.
신기하다.
새로 사온 개업식 풍선이 이상하다. 약간 새로 사온
새로 사온 개업식
좋다, 좋다.
개업식,
풍선이 이상하다.
맞네.
이게 제가 고른 풍경지에서만 있을 수 있는 식물과 저 버드나무
공허함을 나타냈나요? 뭔가 외롭다, 슬프다.
쫙, 그리고 자유주제로 극한직업 핏블리라고 해가지고 <laughs> 여자친구와 이렇게 데이트를 할 때 이렇게 이런 모습일 수 있겠다.
코어 운동, 코어 운동. 일단 이 작품명 건치. <laughs> 건강한 쥐야. 풍경은 여기는 뭐 막 찍어도 잘 나오니까. 쥐와 하늘과 갈대.
습지라고 해서 되게 습하고 끈적끈적할 줄 알았는데.
습식이라.
<laughs> 그리고 제가 찍은 동물, 이거는
이 브랜드와 상의가 된 건가요?
아, 이거 콜라보, 브랜드 콜라보.
<laughs> 나중에 영상에 모자이크로 나오고 이러면 어떡해.
<laughs> 이거
이거는 <laughs>
<laughs> 보기만 해도 행복해 하시는데. <laughs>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즐겁다, 즐겁다.
아, 우리 아직 스태프분들 못 본 거잖아요.
그러면?
오셔서 한번 투표를 해주세요.
네.
인물, 아, 이게 인물이지. 야.
와, 같은 인물로 이렇게. <laughs>
빨리 다 같이
다 같이 보시고 한 번에 투표해 주시는 걸로.
저 비 온다. 다 같이 봐야겠다. 저 비 온다.
그대와 나 단둘이서.
나는 열차에. 오, 풍경은
오!
에코.
압도하셨어요.
자, 인물 사진.
인물 사진. 새로 사온 개업식 풍선이 이상하다가 3표.
풍선양이 이상하다.
건치 2080.
건치 2080이 2표밖에 안 되다니.
아,
아,
동물.
동물.
동물 4표.
삭사삭 4표?
와, 곰탱이 어때 빵표야. 와, 자유주제 극한직업 핏블리가 3표.
아,
아쉽네요.
승부는 핏블리님이 진 걸로 하고 저희 분석하러 이동해.
좋은 승부였다.
자, 좋은 승부였다.
굿게임.
이 결과 때문에 복수하시는 건 아니죠?
갑시다. 아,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근막 이완을 좀 해볼 건데, 많이 걸었으면 스트레칭을 해줘야죠.
네.
종아리를 풀어볼게요. 두 분 다 무릎 꿇으세요.
제가
이게 꿀게 되네.
네.
<laughs>
최대한 두 분이서 밀착을 해주세요. 서로 어깨 동무를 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쭉 앉아주세요. 쭉, 그렇죠.
이거 복수지.
허리를 쭉 펴주세요. 허리를 쭉 펴고 이제 워밍업이에요.
야!
그래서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쭉, 그렇죠. 종아리가 눌리게 되면서 햄스트링이랑 종아리랑 같이 눌리게 돼요.
우리 뭐 잘못했어.
자, 호흡을 후.
아! 우와, 이 사람 안 될 사람이네.
자, 이번에 더 깊게 한 상태에서 쭉 앉아볼게요. 깊게 쭉,
아,
아!
쭉.
언제까지 안 돼요?
오케이. 자, 일어나고.
우와!
발바닥을 혼자 할 때는 자, 일어나 볼게요.
네네.
발바닥을 보면 안쪽에 이렇게 핸드 있잖아요.
네.
거기다 발을 대고 한번 올라와 볼게요. 이제 롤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롤리 롤리 롤리.
롤롤리 롤리 롤리.
집에서도 간단하게 뭔가를 잡아줄 수 있는 걸로 이렇게, 그리고 합적이면 여기 안쪽으로
오, 좋아. <laughs> 뭘 잘못했어?
이렇게, 이렇게 안쪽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죄를 네가 알렸다.
그렇지, 여기.
저한테 뭐 화나신 거?
그렇지.
아, 나 초면인데.
발바닥에도 굉장히 많은 근육이 있어서 오래 걸을 경우에는 이렇게 풀어주는 게 되게 좋아요.
아.
이제 두 분의 노래를 들어볼 건데, 종아리 송이라고.
야! 야! 야!
<laughs> 고마워.
이 친구 왜 이럴까?
와, 종아리 진짜 뭉쳤다.
이거 교통수단의 법칙.
아! 아! 아니야, 똑같아.
여러분, 화성시에는 회도 신선합니다, 여러분들. 아.
와, 이거 근데 대박이다. 진짜 아프다.
근데 발바닥을 잘 풀어줘야 족저 근막염도 없어지고 굳어버리는 순간 종아리까지 같이 많이 뭉치게 돼요. 영상을 보고 한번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오늘 또 특별히 야외 화성시에서 두 분이랑 같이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화성시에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었다는 게 일단 제일 기분이 좋았고, 사진을 찍다 보면 많이 걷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원인 모를
맞아.
맞아, 맞아.
뻐근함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푸는 방법을 너무 또 잘 알려주셔서 평소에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창백해지셨어요.
지금 너무 힘이 들어서 <laughs> 아파서.
오케이.
약간 복수 당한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네, 저 다리를 많이 썼는데 아, 그동안 내가 잘못 풀고 있었구나.
어떠셨어요? 네.
이게 푸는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이런 걸 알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화성시에 와서 사진도 찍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영상을 보시고 한번 여기도 꼭 한번 놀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Thank you guys.
비 오는데 바이크를 타고 오셔서 더 많이 오기 전에 가셔야 된다고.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빛나는 카드만 주고 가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저희 다음에 또 만나기로 했어요.
맞아요.
다음에는 운동을 제대로 배우러 가기로 했으니까 그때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대접하는 걸로. 잘 먹을게요.